고급진 생활영어 만들어 쓰는 꼼수, 영어 꼼수 시간입니다. 오늘 알아볼 표현은 이미 끝난 일이야, 이 표현 한번 해볼 거예요. 오늘은 좀 특이하게 꼼수 팁부터 먼저 시작하도록 할게요. Do는 한다는 말인데 done이라는 말은 뭘까요? 정말 원어민들이 이거 그 매일 밥 먹듯이 쓰는 표현인데 우리는 느낌이 잘 와. 느낌이 잘 오질 않아요. 예, done이라는 말이 어떤 느낌을 가지고 쓰는지 느낌이 안 오니까 잘 안 쓰게 돼요. 왠지 이거 학교에서 배울 때는 뭐 뭐라 그래요? 피피, 쌍피, 그 다음에 과거분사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우리가 배웠던 게 done이라는 표현이기 때문에 느낌이 솔직히 잘 안 와. 그래서 잘 안 쓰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끝났다 그러면 뭐 finish 이런 말이 먼저 떠오르지 done이라는 말은 잘 안 떠오르잖아요. 근데 done이라는 거 느낌만 잘 알고 있으면 매일 쓸 수 있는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밥 먹듯이 진짜 쓸 수 있어요. Done이라는 말은 내가 하고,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끝나 있다라는 말입니다. 하던 일이 끝나 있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I am done with 그러면 내가 하는 일이 뭐가 끝났다라는 말이 되는데 I'm done with the dishes. Dish가 접시라는 얘기잖아요. I'm done with the dishes 그러면 어, 설거지가 끝났어요 라는 말입니다. 빨래가 끝났어요 그러면 내가 하던 일이 빨래가 빨, 내가 하던 빨래가 끝났어요 라고 하면 I'm done with the laundry 그럼 되고요. 하던 프로젝트가 끝났어요 그러면 I'm done with the project 이렇게 쓰면 돼요. 끝났니? 라고 하면 여기 나온 예문처럼 Are you done with 이렇게 하면 되죠. 그거 펜 다 쓰셨어요? 제가 좀 빌려도 될까요? 다 쓰셨으면 이런 말 쓸 때도 Are you done with the pen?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럼 펜 다 쓰셨나요? 당신이 펜을 가지고 뭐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게 다 끝났나요? 라는 말이 Are you done with the pen? 이렇게 쓰면 됩니다. 끝났으면 I'm done 하면 되는데요. 끝나지 않았으면 어, 아직도 뭐 저 하고 있는데요? 라고 하면 아직도 펜으로 글 쓰고 있는데요? 라고 하면 I'm not done 이렇게 하면 돼요. Done이라는 말 그런 느낌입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끝나 있는 상태다. 그래서 물어볼 때는 Are you done? 하면 되고요. 내가 끝났어요. 그러면 I am done 하면 됩니다. 하고 있는 일뿐만 아니라 하고 있는 요리가 끝날 때도 done 이란 말을 써요. The meat isn't done yet. 고기 다 안 익혀졌어요. 우리 스테이크 시킬 때 이런 말 쓰죠. Well done. 잘 익혀주세요 할 때 well done. 그 done이 이 done이에요. <laughs> 같은 done입니다. 그래서 done이 하고 있는 일이 끝난 상태다. 고기는 익히고 있는데 익히는 게 다 끝났다. 그래서 다 익혔다. 이렇게 되는 거죠. 요 느낌으로 done을 쓰면 여러 가지 표현을 참 많이 쓸 수 있습니다. 예문 한번 보도록 하죠. A done deal. Deal 그러면 거래라는 말이 떠오르잖아요. 그죠? 우리도 deal 한다라는 말 많이 쓰죠. 그런데 a done deal? 아까 설명드린 거 한번 떠올려 보세요. Done. 하고 있는 거래가 done. 끝난 거다. 그러면 거래가 끝났다? 아니면 a done deal 그랬으니까 끝난 거래? 맞아요. 맞습니다. A done deal 그러면 끝난 거래다. 그런 말이 됩니다. 거기에서 조금 더 우리가 이제 상상력을 이렇게 더 보태보면 이런 말이 될 거예요.
계약서에 사인을 팍 슉 했어요. 끝난 거죠. 계약서에 사인하면 끝난 거예요. 예. 그대로 이행해야 됩니다. 그래서 a done deal 그러면 끝난 일이야. 벌써 사인했어. 물 건너갔어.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어. 계약 이행해야 돼. 준비하고 있던 일이, 하고 있던 일이 끝났다라는 말로 a done deal. 그래서 이미 끝난 일이야. 돌이킬 수가 없어. 손 쓸 수가 없어. 이제 그런 뉘앙스로 쓰게 돼요. 예문 한번 보죠. A done deal. It's a done deal. 야, 그거 끝난 일이야 이미. There's nothing you can do about it. 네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이제 끝난 거야. It's a done deal. 이런 느낌으로 쓰면 딱 맞죠. 두 번째 예문인데요. You've already signed the contract. 아까 예문에 나왔던 거 그 사진 그대로죠. 너 벌써 계약서에 사인했잖아. It's a done deal. 이미 끝난 일이야. 어떻게 할 수가, 돌이킬 수가 없어요. 이렇게 되는 거죠. 고객님 벌써 사인하셨는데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사인할 때 조심해야 돼요. 내용 잘 읽어봐야 됩니다. 상대방 하는 말만 믿고 사인해버리면 큰일 나요. 나중에 낭패 보는 수 많습니다. 다 읽어봐야 돼요. 꼼꼼하게. You've already signed the contract. 당신 already 벌써 signed. 사인했잖아요. The contract. 계약서 사인했잖아요. It's a done deal. 벌써 끝났어요. 네, 조심해야 됩니다. 진짜. The job is far from a done deal. 그랬어요. Far 그러면 거리가 아주 멀다는 얘기인데 일이 한참 멀었다라는 말로도 써요. 거리가 멀다라는 느낌에서 일이 끝나려면 아직 멀었습니다. The job is far from a done deal. 야, 그 일 끝나려면 아직 far, 멀었어. 아직 한참 멀었어요. 끝나려면. 그런 느낌으로 쓰면 돼요. Far from 이란 말이 멀다란 말에서 일이 되려면 아직 멀었다. 그런 느낌으로 쓰면 됩니다. 어? 이거 빼먹었네요. <laughs> Far from 그거 설명드리려고 그랬는데 하나 더 있었는데 그냥 지금 나오네. 자, 만들어 쓰는 꼼수. 이미 끝난 일이야. A done deal. 알면 멋있게 a done deal 이렇게 쓰면 되는데 모르면 어떡합니까? 네, 여태까지 알고 있는 걸로 만들어 쓰는 꼼수가 필요하겠죠. A done deal을 영어로 이렇게 쭉 풀었으면 이렇게 길게 되는데 내용은 핵심은 보면 간단해요. 의외로. An agreement or plan. 계획이나 약속이 that has already been that has already been decided. 이미 결정이 decided, 결정이 된 거예요. 아니면 or completed, 이행이 된 겁니다. 그리고 cannot be changed. 핵심은 이거죠. Already been decided. 이미 결정이 된 거고요. Cannot be changed. 변경이 안 됩니다. 이제 바꿀 수가 없어요. 물 건너갔어. 그렇게 되는 겁니다. 요 세 가지 잘 기억하고 있으면 됩니다. 요거 가지고 네, 쉬운 편으로 한번 만들어서 쓰는 꼼수 한번 부려보도록 하죠. A done deal. 이미 끝난 일이야. It's a done deal. 끝난 일입니다. There's nothing you can do about it. 당신 할 수 있는 게 아무 일도 없어요.
쉬운 말로 바꾸면 It's been decided. 이미 결정됐습니다. There's nothing you can do about it. 당신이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죄송하지만 그런 느낌으로 쓸 수 있겠죠. 그죠? 두 번째 예문은 You've already signed the contract. 당신 벌써 계약서에 사인했잖아요. It's a done deal. 끝난 일이에요. 왜 다른 말 하세요? 그런 말, 그런 상황에서 쓸 수 있겠죠. 그죠? You've already signed the contract. You can't change it. 변경하실 수가 없습니다. You can't change it. The job is far from a done deal. 그 일은 far 멀었어요. 아직 멀었어. From a done deal. 끝나려면 아직 멀었습니다. The job is not completed yet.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어떻게 보니까 위의 표현이 훨씬 더 간단하죠. A done deal, far from a done deal. 이게 not completed 이 표현보다 저는 더 간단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done이라는 느낌만 잘 알면 오히려 더 쉬운 표현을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죠? Completed 이 표현보다 done이 더 쉬운 말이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자, 오늘 배운 표현 a done deal, 이미 끝난 일이야 라는 말, 핵심적인 표현을 보니까 요겁니다. Already been decided 그리고 cannot be changed. 변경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거 가지고 이미 끝난 일이야 만들어 봤습니다. 자, 오늘 알아본 표현 이미 끝난 일이야 a done deal 멋있게 쓰면 되고요. 요게 생각이 안 난다. 음, 이미 끝난 일이야 done 이란 말이 머릿속에 안 떠오른다 그러면 been decided 그리고 cannot be changed 이런 뉘앙스로 쓰면 됩니다. 이미 결정된 거고 cannot be changed 변경될 수가 없어요. 오늘 알아본 표현 이미 끝난 일이야 It's, it's a done deal 멋있게 쓰시고요. 또 생각나지 않으면 이렇게 만들어 쓰시고 다음번에 또 다른 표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Bye.